네, 이 나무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나무를 보시면 어떤 나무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 나무가 한 그루가 아니라 수많은 나무, 동일한 나무를 가꾸는 과수원지기 아들 정도면 이 나무의 결, 그리고 나무의 모양만 보고서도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이 그림 하나만 놓고 보면 무슨 나무인지 알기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를 보십시오. 나무에 열매가 있습니다. 이 열매를 보고 일반 사람들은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열매가 없더라도 잎사귀만으로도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잎사귀, 꽃, 열매들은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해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 그림을 보십시오. 밑둥만 남겨진 이 그림을 보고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을까요? 꽃이나 열매도 없고 줄기도 없고 이 나무를 보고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이 나무를 기르는 과수원지기나 아니면 과일 박사, 나무 박사, 농학 박사 정도는 되어야 이 정도의 모습을 보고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꽃이나 열매 잎사귀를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죄라고만 생각하는 것이죠. 이 열매들은요, 나무의 열매는 사회규범, 윤리적인 것, 또 도덕적인 규범들을 어겼을 때 나타나는 겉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러한 것들만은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죄로 말미암은 결과, 열매, 그게 바로 나무의 열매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사과나무에 사과가 달리면 그 나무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는 것처럼 행위로 나타난 죄의 열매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이 죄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죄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있지 않습니다. 마음속에서 다른 사람을 향해 일어나는 분노, 증오, 질투심, 탐욕, 음란한 생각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휘젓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온갖 일들이 일어난다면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것들을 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다루는 것이 종교라고 볼 수 있겠죠. 마음 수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한 것이다.
다른 사람을 향해 바보라고 말하면 살인한 것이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바보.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 자체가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열매 혹은 이 보이지 않는 죄의 줄기인 마음까지도 성경은 죄의 본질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깊은 곳에, 더 보이지 않는 곳에 죄의 본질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주와 나의 중심이신 하나님의 중심된 이 땅의 창조 원리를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입니다. 나의 마음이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선하고 남을 돕는 일들도 많이 해도 그러나 내 마음의 상태가 내가 주인이라면 나는 죄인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절하기 때문에 내가 주인된 사람은 죄인이다 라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의 모든 것이 시작되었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그 중간중간에 역사 속에서 다스리심을 이야기하고 마지막 때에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은 모든 세상과 만물과 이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다스릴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제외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면 성경에서는 죄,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기 때문에 나무의 뿌리, 이 깊은 곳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나무의 DNA, 온 양분을 뿌리에서부터 줄기로 가지로 열매 맺도록 올려보내는데 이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삶의 주인의 자리, 그것이 내가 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가, 그것으로부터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죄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래서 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지 않으면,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나의 나무를 세워가고 있으면 성경은 죄의 열매를 맺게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인생이니까 그냥 한번 살아보겠다라는 마음 자체가 죄의 본질을 반영하는 모습입니다. 아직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그럭저럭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신앙생활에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존재에 대하여 하나님 중심으로 풀어가는 관점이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닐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열매, 겉으로 드러나야 죄라고 생각하는가? 마음속의 생각만으로도 죄라고 생각하는가? 내가 중심되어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그것까지도 죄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솔직한 질문이 솔직한 답변을 가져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이 저녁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기 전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는 걸음, 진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것입니까? 이 저녁 한 번 더 고민하고 한 번 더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으로 나의 중심에 모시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